이번 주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유독 슬픈 이별이 많았습니다. 이 아이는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는데요. 그런 탓인지 아직도 살아있는 것만 같았습니다. 청진기로도 확인해봤지만 실감이 안 났습니다. 아이를 위한 추모실과 헌화를 준비합니다. 늘 하는 업무지만 이번 주는 유독 힘들게 느껴졌습니다. 마음이 아프지 않은 이별은 없지만 이 아이도 유독 깊게 마음에 남았습니다. 자궁축농증 수술을 받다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아이인데 반려동물 장례지도사는 염을 할 때 뜻하지 않게 힘든 부분들을 마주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. 사고사로 피가 많이 나는 아이들이나 분비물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추모 예식을 진행하면 눈물을 많이 흘리십니다. 그만큼 추모 시간을 충분히 가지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편입니다. 대표님이 우리 고양이들을 위해서 츄르를 제공해 주셨습니다. 정말 워라밸이 좋습니다. 유독 힘든 한 주였기 때문인지 아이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어서 다이소를 털어왔습니다.
앞으로 10년, 20년, 30년, 100년 이렇게 건강하길 바랍니다.